모든 장비를 자급자족해야 되는 리부트 서버에서 스타포스를 이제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일지 이제 이거를 짚어볼 건데, 이제 이거를 무조건 따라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제 저라면은 이렇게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세요라고 내 추천을 드리는 거지, 이게 무조건 정답이니까 무조건 이것대로 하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는 점, 그 점 좀 유의를 해주시고, 이제 자세하게 설명하기 앞서서 약간 기본적인 것부터 좀 몇 가지 짚고 넘어가면, 스타포스를 하다가 터진 아이템은 같은 아이템이 있으면은 살려낼 수 있다. 살려내면은 스타포스가 12성인 상태로 살아나고 추가 옵션이라든지 잠재 능력은 다 동일하게 살아나고, 굉장히 중요한 토드 시스템이 있는데, 내가 미리 스타포스 같은 걸 해둔 아이템에서 그 아이템보다 10레벨 높은 단계의 아이템에다가 스타포스 한 단계가 낮아지는 대신 잠재 능력을 이제 최대 에픽까지만 가져갈 수 있는 토드 시스템이 있어요. 이제 기존 장비 아이템이 만약에 뭐 유니크나 레전더리의 잠재 옵션을 가졌어도 토드의 망치를 이용해서 아이템 옵션을 옮겨가게 되면 에픽 단계로 떨어지고 스타포스도 한 단계 떨어져요. 하지만 이제 한 단계만 떨어지는 걸 이제 이용해서 이제 이거를 강화에 이용할 수 있죠. 그리고 스타포스를 할 때 10성, 15성, 20성 등의 5단위에서는 강화를 실패해도 그 단계가 하락하지 않아요. 만약에 15성 스타포스를 했는데 내가 만약 실패를 했다, 그러면 이제 14성이 되는 게 아니라 15성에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토드 시스템이랑 이제 썬데이 메이플 매주 일요일마다 하는 이벤트에서 스타포스 관련된 이벤트가 나왔을 때 이제 그걸 이용해가지고 보통 장비 강화를 많이 하죠. 이제 이번에 테라버닝으로 시작했던 유저나 또는 이제 테라버닝이 아닌 일반 캐릭터도 똑같이 펜살 6세트에서 3카 5앱으로 넘어가죠. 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하는 방법이 200레벨 이후에 소멸의 여로 쪽에서 이제 보물의 룬을 찾아가지고 까서 먹고 에픽인 펜살을 주워가지고 이제 그 템을 새로 강화해요. 제가 기존에 끼고 있던 펜살이 뭐 추업이 좋은 게 있다거나 이래도 에픽이 아니면은 그냥 냈다 버리고 새롭게 먹은 에픽 펜살 아이템을 새로 강화를 해요. 근데 이제 강화를 할 때 보통 이제 16성까지 달 때 미리 메소를 열심히 이제 우르스를 돌거나 보스를 잡거나 해가지고 열심히 모아서 썬데이 메이플 때 보통 15성에서 16성 갈 때 100% 또는 30% 할인 또는 이제 10성까지 1+1 이벤트 이제 이런 게 있는데, 보통 15성에서 16성을 많이 원하기는 하죠. 어쨌든 그런 거 스타포스 이벤트 관련된 게 나왔을 때 하고, 이제 16성으로 달아주는 이유는 아까 이제 이야기했던 것처럼 토드를 했을 때는 별 한 개가 줄어들어요. 한 단계가 낮아지는데, 만약에 15성에서 토드를 했을 때 카로타 같은 게 이제 14성 카로타가 돼버리죠. 거기서 이제 강화를 시도했을 때 실패해버리면은 13성이 돼버려요. 그러면 이제 엄청 손해잖아. 근데 이제 16성일 때 토드를 하면 15성이 되고, 강화를 시도를 했는데 실패를 해도 15성이야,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16성에서 토드를 하는 거고, 처음부터 이제 토드를 해서 16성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거는 스타포스가 12성에서 13성 갈 때부터 파괴 확률이라는 게 생겨요. 물론 매우 낮은 확률이긴 한데 만약에라는 게 있잖아. 이제 그 만약에라는 걸 아예 없애기 위해서 토드 시스템을 이제 안정적으로 이용하는 거죠. 펜살은 터져도 이제 다시 그냥 여분 구하기 매우 쉬운 아이템이니까. 그리고 이걸 펜살을 16성을 만들 때 순서가 있어요. 이제 효율이 높은 쪽부터 시작해서 이제 무기, 그리고 장갑, 그 외 방어구들. 무기는 뭐 0에서 1성 갈 때부터 이제 공격력이랑 마력이 오르니까 당연히 이제 16성까지 할 때 우선순위 1순위인 건 당연한 거고, 이제 두 번째가 장갑인데, 장갑 이 친구가 5성, 7성, 9성, 11성, 13성, 14성, 15성 이때도 공격력이나 마력이 올라요. 다른 방어구들은 이러지 않은데 유난히 장갑만 이제 저 때마다 공격력이나 마력이 오르기 때문에 두 번째 순위가 장갑. 그리고 이제 한벌옷은 두 개가 필요해요. 카로타 상위랑 하위가 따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첫 번째 한벌옷은 이제 상위에다 토드를 하고, 두 번째 한벌옷은 하위에다 토드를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3카 5앱 전부 16성 둘둘 그리고 에픽인 상태로 이제 토드 시스템을 이용해서 만들어주는 거죠. 펜살에서 앱솔랩스로 토드를 하려고 보니까 앱솔랩스가 160제여가지고 20레벨 차이가 나서 토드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150제 거쳐가는 아이템이 따로 필요한데, 150제 신발은 이제 루타비스에서 판매하고 있고, 150제 장갑은 헬리시움에서 이제 매그너스 잡아서 나오는 코인 가지고 구매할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내가 매그너스 장갑을 살라고 하는데 150제 장갑을 사는 과정에서 코인이 모자르다. 그럼 이제 하드 매그너스를 잡았을 때 나오는 코인 9개 그걸로 그냥 이용해서 코인 3개 써가지고 장갑 사셔도 괜찮아요. 그거 3개 코인 3개 쓴다고 해가지고 8벨 따는데 느려지거나 그러진 않아. 어차피 12주가 걸리는 건 그대로기 때문에 아 이거 코인 모아야 되는데 아까운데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 정도는 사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망토가 분노한 자쿰의 망토, 분자망이라고 부르는데, 카오스 자쿰을 잡으면 이제 일정 확률로 드랍되는 아이템이라서 이제 토드를 할 때 필요하니까 미리 모아두시면 좋아요. 무기는 그냥 파프니르 카로타 장비에서 넘어가시면 되고, 변장이 150제가 있긴 있는데 이거는 따는데 몇 달이나 걸리기 때문에 아예 그냥 포기하시는 게, 생각 안 하시는 게 좋고, 변장은 그냥 직작을 하시는 게 훨씬 마음에 편해요.
그리고 이제 스우 데미안 같은 거를 잡았을 때 앱솔랩스를 구매하는 순서도 약간 정해져 있는데, 헤이븐 쪽에서 장갑, 신발, 망토 순으로 구매를 하고, 이제 버려진 세계수 이쪽 야영지 쪽에서는 견장 먼저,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기, 이제 이런 순으로 구매를 해요. 이제 신발, 망토, 장갑, 견장 이 네 가지 부위는 구매하는데 코인이 2개씩 드는데, 무기는 코인이 5개나 들고, 헤이븐 쪽에서는 장갑, 신발, 망토를 전부 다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야영지 쪽에서는 구매하지 않는 모자랑 한벌옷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무기를 그냥 야영지 쪽에서 맞추고 되게 늦은 타이밍에 맞추는 거죠. 코인이 5개나 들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장갑을 먼저 맞추는 이유는 아까 설명했던 스타포스에서 공격력이나 마력이 먼저 오르기 때문에, 많이 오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장갑을 먼저 사는 거고, 그 망토가 마지막인 이유는 하드 매그너스를 잡았을 때 드랍할 수 있는 타일런트 망토가 공격력이 30이나 붙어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망토가 되게 효율 좋기 때문에 망토를 마지막 순위 그쪽으로 맞추는 거죠. 야영지 쪽에서는 무기가 마지막, 헤이븐 쪽에서는 망토가 마지막. 그리고 이제부터 이야기할 부분에서 제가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거랑 좀 많이 갈리는데, 보통 이제 스타포스를 할 때 17성까지는 파괴방지 버튼을 누를 수 있어서 장비가 터지지 않는 선에서 안정적으로 spec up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7성 둘둘을 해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들 하셔요. 네, 저는 이제 그렇게 추천을 안 하고, 이제 모든 부위를 당연히 다 그 스타포스 이벤트 선데이 때 16성 둘둘을 먼저 합니다. 먼저 해요. 그리고 이제 몬스터를 그때 쳐보고 다시 각을 더 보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16성 둘둘을 다 했어. 사냥하는 곳에서 몬스터가 one kill이나 한 방이나 사냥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어. 그리고 만약에 이 16성들을 전부 17성으로 만들었을 때 내 캐릭터가 강해지긴 하지만 못 잡던 보스를 잡게 되는 건 없어. 그냥 내 캐릭터가 강해지는 게 좋긴 하지만 크게 바뀌는 게 없다 이거죠. 이제 이럴 때는 17성을 좀 멈춰두고 밀어두고 다른 걸 해라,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야기를 많이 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one kill이 나기 시작하면은 그 상태에서 좀 멈춰 있기는 해도 결국에는 다 17성에 도달을 하겠죠. spec up을 하기는 해야 되니까. 그럼 이제 뭐 17성을 다 도달했다고 쳤을 때 이제 무기는 조금 애매할 수 있어도 방어구 부분들은 다 최대한 잠재는 유니크까지, 그냥 유니크에서 옵션을 돌리다가 레전더리가 되어버렸네 이러면 이제 이득이지만 레전더리를 갈라고 막 돈을 더 쓰고 그러지는 마세요. 이제 추후에 스타포스 할 때 토드를 많이 이용할 거라서 어차피 잠재 능력이 에픽으로 낮춰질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이상으로 올리는 거는 조금 힘들고, 나름 유니크는 그래도 가성비에서 좋다? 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유니크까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모든 방어구가 17성이 되었다 하면 이제 여러가지 루트로 갈리는 편인데, 그 17성인 부위들을 전부 18성으로 올리는 18성 둘둘, 그리고 21성 핵매라고 부르는 이제 21성 둘둘, 그리고 이제 뭐 엔드급이다라고 종결이다 말하는 이제 22성 둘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세 가지 루트 중에서 그 18성 둘둘 하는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 좋게 보는 편이에요. 뭐 17성에서 5일 18성 둘둘로 바꿨어. 강해졌지. 근데 그 강해진 걸로 한 방 안 나던 몬스터가 한 방 나냐? 아니. 못 잡던 보스를 잡냐? 아니. 이런 경우가 훨씬 많았어요. 훨씬. 21성 둘둘과 이제 22성 둘둘이 남는데, 요즘 워낙에 5차 스킬도 많이 나오고 해서 21성 둘둘만 해도 충분히 웬만한 모든 보스들을 즐길 수 있어요. 다 잡을 수 있고, 그냥 제 기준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을 때 내가 17성 장비를 강화하다가 터졌어. 그래도 12성으로 살려내겠죠? 그렇게 해서 살려냈을 때 내가 사냥에 지장이 생기는가? 17성 장비가 12성이 되었을 때 한 방에 죽던 몬스터가 한 방에 안 죽는다든지, 내가 잡고 있는 보스가 잡을 수 있던 보스가 더는 못 잡게 된다든지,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긴다면은 22성을 도전하라고 하기가 좀 그래요. 21성이 됐을 때 멈춰라, 이제 이렇게 말할 만한데, 만약에 이제 그런 게 아니다, 12성이 돼도 나머지 17성 둘둘에다가 뭐 유니크 잘 되어 있고 이래서 한 부위 정도 12성이 되어도 사냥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 보스는 뭐 조금 느리지만 잡기는 잡는다, 이런 상황이 되면 22성을 도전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쨌든 캐릭터가 강해지고 21성과 22성은 분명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제 22성을 웬만해서는 누르라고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아까 말했듯이 추천을 드리는 거지 이렇게 하세요 이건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다 본인의 선택이신 거니까 이제 21성 하실 건지 이제 22성 하실 건지는 본인이 선택하셨다면 이제 강화하는데 뭐 순서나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이제 16성 펜살리를 강화할 때는 무기가 1순위, 장갑이 두 번째, 그 외 나머지였는데 3카 5앱을 강화할 때는 좀 이야기가 달라져요. 이제 강화를 하다가 터질 확률이 이제 급증하는, 그리고 강화 시도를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자주 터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제 그때마다 살리려면은 여분의 앱솔랩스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앱솔랩스를 마련하기는 좀 부담되니까 160제인 앱솔랩스보다는 오르는 수치가 낮지만 여분을 구하기 쉽기 때문에 3카로타 3개, 이 3개를 먼저 이제 21성이나 22성을 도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앱솔랩스로 넘어가는데, 이제 앱솔랩스로 넘어갈 때도 무기는 코인이 5개였잖아요. 얻기 매우 이제 오래 걸리는. 그래서 터졌을 때 리스크도 큰데 이제 스타포스를 해서 오르는 공격력이나 마력 수치가 다른 방어구들이랑 비슷해요.
그래가지고 더 이상 무기가 우선순위가 아니고 무기가 제일 후순위. 그래서 3카로타가 끝났을 때는 앱솔랩스를 강화하는 순서가 장갑, 신발, 망토, 견장, 무기 이 순서대로예요. 장갑이 첫 번째인 이유는 잠재 능력과 연관이 있는데 이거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고, 두 번째가 신발인 이유는 150제를 기준으로 망토보다 신발을 구하는 게 훨씬 편하기 때문에, 쉬워서 단순히 150제도 강화하다가 물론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신발을 두 번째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세 번째가 망토, 네 번째가 견장. 이제 견장을 직작을 해야 되잖아요. 직접 강화를. 그래서 터지면은 이제 견장을 직접 또 완제품 구매를 해야 돼서 네 번째가 견장. 그리고 견장보다 무기가 비싸기 때문에 무기가 제일 마지막. 이제 이 순서대로 강화를 하고, 강화를 할 때 이제 펜살에서 또 150제로 넘어가고 150제에서 이제 앱솔로 넘어가고 이러거나, 또는 내가 150제를 많이 가질 수 있다, 많이 사거나 많이 가지고 있다, 이제 이런 상태면은 펜살을 거르고 바로 150제에다가 이제 강화를 해서 바로 앱솔랩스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셔요. 제가 이렇게 했었고, 150제 여분이 많으신 분들이 자기 상황 보고 그냥 골라서 하시는 거고, 일반적으로는 펜살 21성을 만들고 토드를 해서 이제 150제 20성을 만들고, 거기서 또 강화를 해서 21성을 만들고, 토드를 해서 20성 앱솔랩스를 만들고, 이거를 또 이제 21성이나 22성으로 강화하는 방법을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토드를 하다 보니까 잠재 능력이 무조건 에픽으로 낮아지고, 3카 5앱이 전부 강화가 끝났을 때 이제 바라봐야 되는 게 최대가 20성까지만 가능한 130제 얼장이나 뭐 목걸이 같은 것들, 또는 뭐 도미네이터 22성을 바라보셔도 괜찮고, 이제 이런 아이템들 특징이, 그러니까 왜 후순위로 밀려났냐, 20성에서 21성 갈 때 오르는 수치가 좀 많이 높아요. 19성에서 20성 가는 수치랑 20성에서 21성, 21성에서 22성 가는 수치랑 차이가 좀 많이 나는 편이라서 20성과 21성의 차이는 좀 되게 크다고 봐요. 물론 21성과 22성의 차이도 크긴 하지만 최대가 20성인 아이템이랑 21성을 할 수 있는 아이템의 차이는 되게 크다고 보기 때문에 일단 21성 둘둘 정도는 최소한 하시는 걸 목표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스펙업 할 때 바라보는 게 최대가 20성인 아이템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제 이 영상에서 추천해주는 방법으로 하지 않았다고 뭐 틀렸다거나 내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면 좋을까 모르시는 분들을 이제 위해서 영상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